근데 이제 극 중에서 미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차갑게 나오고 질투심이 굉장히 강해요. 겉은 차갑지만 속은 따뜻한 게 저와 같은 것 같아요.
얄밉이라는 캐릭터가 정말 얄밉다 이거지. 아, 미워 막 이런 캐릭터는 아니잖아요.
아이, 그럼요.
네, 그래서 나기련에서도 약간 좀 얄밉지만 사랑스럽고 또 막내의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한 것 같습니다.
음.
이 윗사람들한테, 대표님한테 그렇게 막 성질을 오빠 어딨어! 막 이러면서 이런 스타일은 제가 아니거든요. 또 위아래는 또 가리는 <laughs> 스타일이라서 저렇게 아나, 아나무인의 정도는 아니고요.
찬물 더운 물은 구분할 줄 알죠. 예, 예.
저는 그냥 밝고 엉뚱한 면만 저랑 닮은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참 스트레스 풀리고 좋네요.
사실 연서는 굉장히 괴짜스러운 부분이 많은 캐릭터이거든요. 하는 행동들이 되게 평범하지는 않은 그런 캐릭터인데 어, 그래서 더 저는 오히려 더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평소에도 어떤 드라마 하면서 한 번쯤 좀 제대로 망가져보고 싶은 그런 캐릭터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연서가 딱 그럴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됐어가지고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찍었고 제 안에 뭔가 그런 괴짜스러움이 <laughs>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재밌게 찍었던 것 같아요.
작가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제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긴 했는데 수염 붙이고 분장해가지고 막 소리 지르는 광고가 있었는데 그런 캐릭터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래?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어, 이번 캐릭터를 아예 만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싱크로율은 크게 없는 것 같고
음.
지금까지 맡아본 역할들이랑 비슷하지만은 그래도 뭔가 좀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
촬영하면서 느낀 게 정말 뻔하지 않다. 와, 이거는 미쳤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짜릿하기도 하고 정말 재밌고 신선한 요소들이 많은 드라마니까요. 네, 네. 어쨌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